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스마트폰 사용 방법을 설명해드리는 폰박사입니다. 오늘 가르쳐드릴 내용은 달력 사용법을 가르쳐드릴 건데요. 보통 집에서 달력이나 수첩에 기록을 많이 해두시잖아요. 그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스마트폰에 기록을 해두시면은 항상 들고 다니면서 보기도 쉽고 일정이 일어나기 전에 알림도 해줄 수가 있어서 잊었다가도 알림 보고 알 수 있으니까 좀 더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이건 역시 어렵지 않으니 보시고 따라해 보세요. 달력을 화면에 이렇게 크게 꺼내놓는 법은 제 영상 중에 위젯 설정편에 자세히 설명해 놓았고요. 혹시 잊어먹으셨거나 아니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화면 밑에 링크로 남겨놓았습니다. 자, 그럼 달력 일정 적는 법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 지금 보시면 여기 삼월이라고 써있죠. 요 삼월에서 왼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월로 가고요. 오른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삼월로 가고요. 당연히 오른쪽 버튼 누르면 사월로 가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서 내가 일정을 적고 싶은 날짜를 먼저 한번 클릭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삼월 십오일에 내가 친구랑 약속이 있다 하면은 삼월 십오일을 한번 클릭을 하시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요 십오를 한번 클릭을 한 다음에 요 더하기 버튼 있죠. 요 더하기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내가 일정을 적을 수 있는 칸이 나와요. 제목에다가 누구를 만날지 아니면은 어떤 걸 먹을지 요런 제목을 적으시고, 지금은 연습하는 거니까 저는 일단 연습으로 적어둘게요. 그 약속 시간이 언젠지, 아 나는 저녁에 만날 건데 하면 여기 오전 오후로 돼 있는 거를 오후로 바꿀 수도 있고요. 시간 같은 경우도 저녁 여섯 시야 그러면 이렇게 내려서 여섯 시로 맞출 수가 있어요. 요 밑에 장소 적어두시면은 그것도 유용하게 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게 중요한데 요 십 분 전 종소리가 있죠. 요 약속이 있기 십 분 전에 알림이 온다는 건데, 요걸 눌러보시면은 십 분 전에 올 건지 아니면 시작할 때 올 건지 한 시간 전에 올 건지 그 전날 알려줄 건지 이렇게 알림도 내가 원하는 시간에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 없다 그러면은 요 밑에 직접 설정을 누르셔가지고 음, 나는 뭐 두 시간 정도 전에 알렸으면 좋겠어 하면은 이렇게 숫자를 이로 맞추고 분단이 있는 걸 시간으로 바꿔서 두 시간 전에 이렇게 울리게도 할 수가 있어요. 요렇게까지 다 하셨으면은 마지막에 저장을 꼭 눌러주시는 거 잊어먹지 마시고요. 저장을 하시게 되면은 방금 전에 연습이라고 했던 게 요렇게 기록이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기록하시는 법입니다.
방금 이렇게 일정 적어 놓은 거 연습이라고 보이시죠? 요거를 내가 잘못 적거나 날짜를 잘못 적었을 때도 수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요 연습 방금 한 걸 누르시고 다시 한번 연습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나와요. 어, 근데 이걸 눌러보면은 내가 원하는 대로 밑에 편집이라고 나오죠. 요걸 통해서 편집을 할 수가 있는데요. 편집을 누르시고, 아, 나 날짜가 십오 일이 아니라 십육 일이었어. 그러면은 요걸 눌러서 십육 일에다가 누르면 삼월 십육 일로 바뀌어져 있죠. 시간도 오후 여섯 시가 아니라 오후 다섯 시였어. 그랬을 때는 요 틀린 부분을 누르고 이렇게 다섯 시로 바꾸시면 되고요. 이렇게 내려보여서 어, 나 이거 알람 이거 둘 중에 하나를 바꾸고 싶어. 그러면 이 두 시간 전 말고 그냥 십 분 전만 알려주면 돼 하면은 요거 하나 빼서 파란색 체크를 푸시면은 이렇게 다 수정이 돼요. 역시 다 하셨으면은 이렇게 저장 누르시게 되면은 우리가 방금 전에 십오 일에 있던 연습이 십육 일로 가 있죠. 이렇게 일정 수정도 가능해요. 요렇게 방금 기록해둔 일정을 완전히 삭제할 수도 있는데요. 아까 보셨을 수도 있겠지만 요렇게 연습이란 부분을 누르면은 요 밑에 요렇게 밑에 삭제라고 나와요. 요거를 누르게 되면은 여기서 확인이나 휴지통으로 이동이라고 나오거든요. 요걸 누르게 되면은 방금 우리가 했던 일정이 이렇게 지워져 있어요. 그러면은 일정이 아무것도 안 나오게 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주변에서 스마트폰 사용 방법 물어보시면 이 채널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주시면 설명은 제가 해드려요. 스마트폰 사용법 궁금하신 건 댓글에 달아주시면 영상으로 올려드립니다.